음. 오늘은 와이드 청바지에 하늘 색깔 니트 입고 아우터 걸치고 귀여운 가방 메고 갑니다. 그리고 으, 맛있겠다. 팥, 뭐, 말차 뭐네. 커피.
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요, 저렇게. 아무튼 여기가 방음이 잘 안 돼가지고 자꾸 무슨 소리가 들리고 바깥은 항상 시끄러운 거 아시죠? 계속 사이렌 울리고 이래가지고 조금 소리가 뭔가 주변음이 많을 수 있어요. 일단 제가 지금 그 세수하고 선크림까지 발랐어요. 이제 여기서 화장하고 머리하는 거를 할 건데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얼른 찍어볼게요. 컨실러를 발라주고 이 팩트를 써요. 아르마니 투고 쿠션. 제가 정말 제 스타일인 거예요. 이번 여행은 이 얼굴에다가 팩트를 발라요.
해제되잖아.
야, 그거 언제까지? 오늘 우리 교수님도 그 말하더라.
언제까지? 요즘 그 아이치이에 너무 취업을 하고 싶어.
아이치가 뭐야? 나는 나는 하이디라오에 취업하고 싶은데. 야, 하이디라오 마케팅팀 어떠?
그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있잖아. 네 장기를 살릴 수 있는 거 하면 된다니까. 중국어 있잖아. 하이디라오 한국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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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뽑아?
아니, 야, 중국어 못한다니까.
아, 한국에 야 아이.
올릴게요. 하나, 오, good. 내렸다가 다시 후, 둘, 어, 너무 잘한다. 하나만 더 해볼까요? 다시 마시고 and 후, 셋.
하나, 둘, 셋.
생일 축하해.
내가 자른 오렌지. 어때? 내가 자른 오렌지 엄마.
어이구야, 이쁘게 자란다. 그거 어떻게 자랐노?
괜찮아?
어, 오렌지 따, 자르는 거 이렇게 박은 있잖아.
어.
생각만큼 그렇게 막 예쁘게 잘 못 자르겠더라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 서행하세요.
네.
우와 우와 우와우.
이러니까.
우와 우와 우와우.
아니야.
뭐 여기 너무 추워서.
아침 일곱 시 이십 분인데 피티 수업 가야 돼가지고 아 너무 잠온다. 일단 학교 갈 준비는 다 했고 오늘 발표가 있어서 발표 연습하고 한번 나가겠습니다. 집 도착! 아. 맥도날드. 고구마 튀김부터. 에, 근데 케첩을 왜 주셨지? 고구마 튀김도 케첩에 찍어 먹나? 케첩 안 하는 게 낫겠는데. 음, 근데 근데 튀김 더 맛있다. 음. 홍아빠, 홍아빠. 귀여워.
진짜 너 얼마야, 근데? 개 비쌀 것 같은데?
엄청 비쌀 것 같아, 근데. 얼마야? 가격이 안 나와 있어.